차가 어, 양주에서 부천역까지 출발을 시작했고요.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리네요. 또 지각이야, 또 지각. <laughs> 일단은 도착해서 다시 켜볼게요. 오씨, 개춥네. 이러면 곧 만나는데? 아, 우리 좌회전하면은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유튜버입니다.
호들갑은 그냥. 누가 너?
뭐야?
뭐, 뭔 개소리야. 먼저 먼저 입실해서 좀 노닥거리고 있자. 좀 몸 좀 녹이면서 가자.
와, 민섭이 진짜 오랜만이네. 근데
거의 십 년 만인 것 같은데?
근데 행운이가 너 많이 변했다고 자꾸 그래가지고.
아, 행운이가 변했지.
행운이가 물리적으로도 변했지. 아니 그냥 그냥 사람 아님.
너 행운이 본 지 얼마나 됐어?
나 행운이 살 빠졌을 때 봤었는데.
그러면 그게 한 사 년 전이야?
어.
걔는 살 빼니까 두 배로 늘어. 그냥 요요가 무서운 거야 그렇게.
그리고 헤어지니까 얘가 걷잡을 수 없이 처먹나. 아유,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먹는 걸로 풀어가지고.
백 킬로그램 넘어?
백 킬로그램 당연히 넘겠지.
<laughs> 백십, 백이십이야. 내가 대충 알아.
와, 어마무시하네.
내, 내 눈바디 대충 다 보거든. 감사합니다. 뭘 야려 뒤질라고 그냥.
앞머리 가르마 탔네. 재수없게.
개새끼야.
너도 가르마 타.
봐봐 또 자연스럽게 매기잖아. <laughs>
개 좁은데?
나도 그 생각했어.
여기가 좀 더 넓을 줄 알았어 나는.
야, 그래도 티비는 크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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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차라리 침대가 없는 게.
그러네.
침대 없고 그냥 바닥 그 수학여행처럼.
그니까 아니 사 인실인데 침대가 더블이면은, 아니 네가 미안한 게 아니고.
미안하다. 간접적으로도 그렇게 나 까면.
민섭이 옷 개멋있게 입고 다니네. 여자친구의 픽이야?
여자친구 옷이야. 옷이야 옷.
여자친구 옷이라고?
아 여자친구 여자친구 옷을 입어?
여자친구 옷. 어.
사이즈가 맞아?
아니 나 돈 없어가지고 여자친구.
무슨 돈 없어가지고 뭔 소리야 또.
<laughs> 나 거의 옷을 못 사가지고 여자친구 옷 입고 있는데.
아, 여자친구 있는 애들은 원래 옷 후들끈하게 안, 안 다녀.
아 그래.
개까이거든 진짜.
그렇긴 해.
진짜.
너 코 안 골지?
나 코 고는데.
아이 닌 코 고는 것도 아니야.
아니 아니. 내가 요 근래 뺨 맞았다니까 자다가.
네가 아무리 골아도 귀여워. 닌 행운이 보면 그냥 진짜 행운이 목 조르고 싶으면 그냥 자.
형, 형, 형.
왜?
형, 정전기, 정전기.
아 씨, 깜짝이야. 씨, 나 때릴란 줄 알았잖아. 이게 피티에스디 와가지고 또 학폭 피해자로서 또. 야 무슨 피씨방이냐 근데 진짜?
그니까 피씨방인데 완전? 어우씨.
날 거 없지 피씨방에서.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
롤한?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는 앞에서 지금 롤?
롤한?
롤?
롤하니?
롤? 롤 안 들어간 지 몇 년 됐는데 이거 안 들어가졌는데.
그 정도야? 야 요즘 모텔은 비누 없어?
디스펜서가 있지 않을까?
샴푸, body wash, body wash로 닦아야 돼. 아니 비누가 없다니까? 망?
그거 있겠지. 어딨어 빈님?
그리고 그리고 역시 많이 다녀본.
어, 역시 전문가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내 건 깨끗해.
내 것도
아니네, 내 것도 안 깨끗해.
휴지, 휴지.
내 것도 니 일어나는 것만 기다리고 있었어. 일부러 안 일어났잖아.
풀어야 돼 그럼?
풀어야 돼.
아 귀찮나.
귀찮지만 또 유미.
아, 씨. 어지러워.
야, 일단 우리 정글 없다 생각하고 해라.
아, 재밌는데?
<laughs> 아, 근데 롤이 민속 게임 됐다니까? 애들이 안 하더라도 할 줄은 알아 이제.
스타크래프트 같은 존재?
어, 그치 그치 그치. 신드라 들고 라인저 저렇게 하면 그냥 죽어라 너는. 어? 스턴은 진짜 쓰레기같이 쓴다. 스킬 좀 막 쓰지 마.
지렸다 무빙.
뭘, 뭘 지렸다는 거야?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너 그냥?
뭐야, 바로 가는 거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야 아니야, 해 해 해 해.
아니야, 빵타운 있는데?
나 근데 스킬이 없다. 도망가야겠다. <laughs> 아니 얘가 안 하잖아. 그리고
아니 얘가 죽였어 나.
누가 왔어.
오.
어, 오셨어요?
밥 안 먹었어? 롤 한다고 진짜.
롤 한다고가 아니라 너, 너, 너 기다린다고 안 먹은 거잖아.
정신을 못 차리네. 오, 다 잡아야 돼.
다 죽여 이 갓나 새끼들.
개쩔었다. 야, 씨. 진짜 개반데? 설마 나 때문이야?
진짜 삐삐.
진짜 나 때문이야?
아, 한번 쳐봐.
아니야, 아니야. 이야.
여기서 내가 흔들면은 삐삐.
아, 멍청아.
아니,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아 근데 좀 불안하지 않냐?
가만.
안 죽어, 안 죽어.
아니 잠깐만.
두 명 두 명 불안하지 않아? 이러고 있는 사이에
아니 씨.
내가, 내가 나 때문일 듯. <laughs> 나 때문일 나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이 새끼 살.
빨리 가자 일단.
누가 봐도 지 때문이구만.
아, 저 아침을 다 깝쳐가지고
싫어?
아니?
좋지.
보통 하나만 시켜서 먹지 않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 나는
왜 나를 봐? 왜 나를 보지? 나는 밥 먹고 왔어.
먹고
먹고 왔다고?
<laughs> 아, 나 카톡을 말했어. 나 여기서 가다 라면 먹었지, 라면.
승훈아 너
아니야, 아니야. 이거 지금 연말 연말 제철이다 보니까 살이 올랐어.
아니
나 지금 난 더 지금 너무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자리가 너무 많아, 회식 자리가. 어제도 회식이었어.
아니 그러니까 나, 나도 여기가 좀 두툼해지긴 했거든? 근데
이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laughs> 살쪘을 때 축턱이 되면은 진짜 갈 때까지 간 거야. 알았어.
아, 그, 저 음료수라도 시켜줄까?
당연한 거 아니야?
저기요, 그러니까 아무도 말 안 하게.
아니 뭐
저기요.
아니 뭐
아니, 같이 마셔야지.
아니
아니, 나는 아무도 안 시켜주길래.
사장님 제로 있어요?
아니 제로 이지랄하고
제로, 제로는
요즘 제로 차.
그냥 그냥으로 주세요.
네네.
너 제로를 따져. 양심 제로야. 눈치 제로야.
제로가 맛있다고.
내가 어 제로 맛있다 맛있다 할 때는 그냥 온갖 음해와 온갖 세상에 온갖 억까랑 억까 다 당하면서도 아니다 제로가 맛있다 제로 진짜 좋다 이랬는데 애들이 맨날 지랄 꼴값 딴다 하면서 온갖 쌍욕 먹었는데 이제야 빛을 보는구나.
야, 오 년, 오 년.
십삼 년도 때부터 내가 제로 먹었어.
그때는 막, 와, 설탕 뺀 거 왜 그 가격에 처먹냐 이 얘기 나왔겠다.
어 내가 진짜 온갖 아, 일단 먼저 짠.
아, 우봉 씨랑 같이 먹으려 했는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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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이거 왜 없냐? <laughs> 아니 왜 없냐고. 아니 왜 없어.
제발 나도 이것들아, 제발.
당연히 있지. 얘 그럼 아주 그냥 올만하겠어.
암살주? 주원이한테 암살주를 받았다. 술 못 따는 새끼가 술을 뭐 여 달씩으로 줬어.
아니 방
몇 년 했어?
십 년 차 아니야 이제?
육 년?
아, 뭐 오래 한 거지.
와, 육 년도 쉽잖아. 육 년 오래 한 거야.
근데 얘가 근데 말도 안 되게 많이 한 거지. 우리 또래에 비하면.
우리 동기 중에 절반이 나갔어.
아, 진짜?
힘들어서. 몸은 편한데 정신력을 많이 고갈시키는 곳이야.
아, 대우는 좋잖아.
뭐 너무 대우가 좋아, 씨.
아니야? 알지도 못하면서 막 씨부린 거긴 해.
얘, 난 얘가 뉴스를 보고 시급 벌리는 건가 아닌가.
뭐, 아이, 아이가 대기업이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좋다 생각하는 그런 막연한 게 있지. 우리는 잘 모르지만. 좀 중산층 상류층이네.
그래 십 년 차인데.
그러니까 상류층이네, 상류층.
뭐 이 줏대 없는 반응 뭐야 이거.
아, 사람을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나누지 마.
아, 이분법이라뇨. 머리가 이분법이네 지금.
그러네, 반으로 갈렸네.
<laughs> 반으로 갈라놨노.
머리 어떻게 갈랐어?
뭐 어떻게 갈라? <laughs> 아니 근데 내가 이거 파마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머리숱은 많은데 좀 얇아 머릿결이. 드라이만 하면 그냥 바로 돼. 난 거야.
다이슨 에어랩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지?
아 그런 거 없어.
야, 씨, 다이스 에버렛 같은 소리 하고 있노.
그, 그, 그거 만원, 만원짜리, 만원짜리 싸구려 헤어드라이기인데 나 그냥 좀, 좀 좋은데? 약간 방법적인데?
맛있네.
가성비 지리네.
어 그치. 가성비가 좋지. 그치. 머리가 가성비가 좋은 거지. 어이가 없네.
맛있네.
맛 없는 게 어딨겠니?
나 지금 꼽당한 거야?
아, 애들 하도 내리갈굼하다 보니까 이게 갈굼이 그냥 숨 쉬듯이 갈구네.
아야, 주원이 재밌어. 저게 저게 내성이지.
맞지? 숨 쉬듯이.
난 저게 안 돼.
아, 너 밑에가 없구나.
밑에 생겼는데 나이가 많지.
그러니까 밑에가 <laughs> 나이가 많잖아.
근데 난 민섭이는 나를 알 거라 생각해. 그 자그마한 지표지만 인프제의 사회성 어쩔 수 없는 영혼을 갈아넣은 친화력.
그 자리와.
근데 거기에 물들면은 좋아할 거야.
야, 진짜 인표제야?
어.
와, 씨, 에반데? 일단 주원이는 평소에 정말 계획적인 애인데 지각한 거 보면 인간이 좀 좀 덜 된 것 같기도 하고.
지각을 해도 되는 상황에서 하는 거지.
아, 사람 가려가면서 하는 거야?
어.
그 변명 좀 해봐. 씨부리지 말고 좀 처먹고 얘기해.
계획적이게 계획적이게 딱 맞춰서 가려고 하니까 지각을 하는 거지.
아, 직장에서는 안 그러잖아.
그게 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출근은 지각한 적은 없긴 하지.
그러니까 근데 출근 지각할 것 같으면은 내려 차에서 내려서 뛸 새끼야.
가리는 거구만. <laughs> 우리랑 만날 때는
뭐? 늦던 말던 뭐 몰라 나는. 나 얘는 이 친구 다 사정이 있었잖아.
야, 얘가 제일 늦었잖아. 나도 지랄이야.
울산이야 이 새끼야. 울산 배려 안 해줘?
난 양주야 임마, 양주.
양주 뭐 경기도잖아 이
자, 경기도 은근 존나 큰 경기도.
아 근데 멀어가지고 늦게 올 줄 알았거든. 금방 오던데?
니 서울 좀 물어봐. 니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
말하지.
아, <laughs> 말하기가 있단다고? 아이 뭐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어? 설마 이거 입국권?
내 프라이버시 너한테 말해줄 가치가 없다.
아니 나 너무 많이 말.
내가 그 보이지 않는 선을 넘어버렸네.
아, 이거 손이 아니라 그냥 잘렸는데?
아 그러니까 내가 아 근데 고양이 내가 키우고 싶어서 키우는 게 아니야.
아, 고양이 키우신다고.
엄마가 데려와서 강제로 키우는 거야. 근데 그 고양이 밥 주는 거, 모래 맨날 치워주는 거 다 내가 해.
네?
형 약간 손 안 가지 않아 고양이?
그냥 동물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손은 무조건 가.
<laughs> 얘 진짜 개웃기네. 다 하고 있네. 나는 왠지 알 것 같아. 와, 놔두면 수능이 어차피 해줄 텐데.
그니까.
갔다 오면 나중에 들어오는 가정용 로봇이 다 해줄 텐데 뭐 놔두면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
<laughs> 맞아, 나, 나 그 생각 졸라 많이 했어. 내가, 내가 뭐 고성능 에이아이 기계인가? 뭐지 이거? 내가 우렁각시인가?
완벽하지.
끝까지 안 해본 적이 있을 거 아니야 너.
한 번 개긴 적 있거든? 끝까지 안 하더라고. 내가 못 참고 내가 졌어.
가족이니까 더 잘 알거든.
아 근데 그런 것들 내가 이제 몇 번 잔소리하니까 좀 터지고 하니까 잘 지켜주더라고. 그래서 우리 형하고는 그래도 원만해.
누가 주적이야 그러면?
엄마지?
나도 엄마야.
엄마가 더 어질러. 엄마가 더 어질러. 엄마 진짜 무서워.
아니 나는 엄마가 있잖아. 빨래를 하잖아.
어.
난 맨날 말을 하거든. 빨래 빨고 널린 거를 개게 되면은 침대 위에 그냥 던져놔달라. 뭐 어디 넣지 말고 걸리 절지도 말고 해달라고 하는데 맨날 접어가지고 어디다 넣어. 딱 열면은 한또
저거 저도 지랄이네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또 나도 어이없는 거야.
아 그치, 접어줘도 지랄인데 안 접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서로 편한 거잖아. 안 접으면.
나는 어머니 편.
왜냐면 내가 정해진 물건은 어 맞고 나도 그 이거임.
내 루틴이 있단 말이야.
내 물건은 내가 원하는 위치에 있어야 돼. 딴 데다 넣으면 오히려 방해하는 거야.
내 운동 운동복만 넣어놓은 데가 있고 속옷만 넣어놓는 데가 있고 그런데 왜 거기 섞여 있냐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안 도와주는 일만 못해.
옷을 또 못 찾잖아? 엄마 니 옷 어디 있어?
개빡쳐.
난 주원이를 조금은 이해해. 주원이 원래 불속성 소자이기 때문에.
<laughs> 활활 타오르네 그냥 활활.
<laughs> 부모님하고 같이, 특히 엄마랑 같이 있으면 나이가 들수록 부딪히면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어.
아니 나
손이 뭐 손이 어디 아팠나?
여기 여기 찢어져가지고.
찢어졌다고?
왜 찢었어 거기 또. 그냥 운동했다고 하면 이해가 되는데 몰라라고 하면 이상한 생각하잖아.
아 근데 민섭이도 약간 약간 살짝 할창의 길을 걸지 않았나?
아니야, 얘는 창이었어 원래.
얘 턱걸이 미친 거 알아?
윤민서, 아, 아 민섭인데 좀 잘하긴 하네.
봐봐 전화.
나도 이거 봤다 인스타 스토리.
이게 베이글남인가? 이 베이비 페이스 안에 숨어있는 그.
와 진짜 이건 미친 거야.
근데 그거라니까 시으시는 거라니까.
근데 이거 이후로 안 되더라고. 허리도 디스크 나가지고 터졌어.
사, 오 번?
한 사, 오 번 터졌을 거야.
아 진짜? 아 생각보다 진짜 심각하네?
근데 또 우리 쪽 회사에서는 또 디스크 많이 알기 때문에.
어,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 갑자기 누워있는데 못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적당히 쓰랬잖아 내가.
아,
그만 좀 해 이 새끼야. 좀 그런 거.
화가 나네 진짜.
아니 진짜 그냥 씨발 아재라니까. X들만 쳐.
무슨 생각하는 거야 씨.
운동하.
<laughs> 클라이밍
솔직히
아
얘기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거 이렇게 이렇게 대가 대가 있어.
미친놈 아이가 이 새끼. 와 진짜 마구니가 가서 이거 안 되겠어. 나는 유섭이한테 운동 그만하라고 허리 그거 마음 아파 사오번 물어봤는데 누가 깜짝 놀랄 소리 하고 있어
씨발 어이가 없네.
아, 고드름이야.
이거. 아유 씨.
괜찮아, 나도 그런 생각 했었어 방금.
사실 뭐 그거 노린 것도 있었지. 근데 제일 무서운 거는 아 진짜 그거였어? 라고 말하면 민섭이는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른 척하는 게, 얘가 진짜 흑막이 흑막이라니까.
잘 몰라요.
아 광대 터지겠네. 아.
술 먹으니까 고통이 줄어들었다는 거는 잘 맞는다는 거야.
아니 가끔 약술이 있어.
이게 약술이라니까. 좋은 사람과 마시는 술은 약술이야.
너 진짜 아저씨 됐다.
어?
너 지금 내 선배님 오는 거 같아.
엠술 이런 거 마시죠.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사람이 직급을 위로 올라가니까 아저씨가 돼가는
나보다 다 최소 열두 살 이상 많으니까.
그리고 더 웃긴 게 이 새끼 고등학교 때 얼굴이랑 똑같아. 그게 진짜야. 아니 아니 오히려 너
그러냐?
변한 거 없어.
고등학교 때 더 늙어 보여.
와 진짜 개충격인데 그게 더?
아니 뭔 소리야. 좋은 거지.
고등학교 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너, 넌 오히려 안 늙는 거야 지금.
아니 세월이 정통으로 맞았다 생각했는데.
살을 빼.
뭔 소리야. 넌 세월을 미리 맞았어. 아니 좋은 거 아니야 근데?
좋은 거지.
<laughs>
우린 변했지. 옛날 사진만 봐도 변한 게 느껴지잖아.
너도 안 변했는데?
난
이런 반응이니까 지금 내 눈빛이 이 눈빛이랑 안 변했다는 말이.
얘
뭔 소리 하는 거야?
얘 약간 픽 맞았어. 딱 봐도 그냥 일단 시비를 못 걸겠어.
이 새끼 손 보면은 아무도 못 건든다니까.
그건 맞아.
근데 손도 이렇게 자국이 많잖아.
손은 진짜 안 보여줄라 하지. 손은 웬만해서는. 이걸로 내가 살면서 얼마나 많은 오해를 받았는데.
옛날에 쳤었어?
옛날 많이 쳤지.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이라 씨.
너 알지? 손가락 짧고 굵은 굵은 손이잖아. 좀 무서워.
내가 얘한테 얼마나 많이 맞았는지 알아? 옛날에?
그래?
저 손에 내가 개 많이
나
<laughs>
맞았다니까.
많이 봤었어, 맞은 거.
소문이 난다. <laughs>
사정없이 태는 거야.
고등학교 때 많이 안 때렸어.
그냥 푹 소리가 아니라 둔탁한 소리만 내면서.
근데 뭐든지 일에는 진행과 과정에서 원인이라는 게 존재해. 왜 때렸을까? 난 사람을 잘 안 때리잖아. 맞을만 했다는 거야.
내가 옛날에 참가책도 붙여가지고 칼을 꺼냈거든. 얘, 얘랑 똑같은 애가 한 명 더 있거든?
아, 더 세게 때렸어.
김준영이라고 있는데 둘이서 둘이서 나를 X 때리는 거야.
아, 준영이는 진짜 때렸.
그래서 칼을 뽑았지.
갑자기 식칼을 꺼내더라고, 각성기를. <laughs> 알죠, 기억난다.
준영이가 아 해가지고 진짜 준영이가 정색을 했어 처음으로.
주원이 쳐맞지? 절대 아프다는 소리 무조건 웃기 웃고 입에서 뭐 코, 코피가 흘러도 무조건 웃어.
그냥
아, 나 광대.
어, 아프다는 소리야.
아프다는 소리는 안 했어, 확실히.
그냥 웃으면서 아유 가서로운 것들 맞으면서 맞다가 어디까지 맞나 최대한 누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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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다 갑자기 식칼을 꺼냈을 때 그 캐가 아, 이 새끼도 살라고 버둥을 치네. 주원이가 유일하게 비명을 지를 수 있는 기술 중 하나야. 그 유혹의 법칙 그거 씨발 몇 번 따라하다 메시 몇 번 날렸는데 메시 존나 아프다.
맞아, 메시. 메시라고
존나 아파 진짜 얘가.
아, 좀 진짜.
그 존나 아프다 진짜.
팔덩이가 그냥 딸려 나가.
어, 살덩이에 딸려나가. 애들이 그거 버텨낼 줄 알았는데 메시 하고 세 방 날리고 딱 뒤로 돌아오는 애들이 막 배를 잡고 울고 있길래 아 이건 아니구나 싶었는데 이 새끼는 그걸 견뎌내더라고.
아, 그때 그때 진짜
그냥 그냥 중학교 때는 그냥 짐승들의 소굴이야.
그때는 진짜 범죄의 전쟁이었지.
중이 때 진짜 쉽지 않았다 진짜.
그때는
고등학교 올라오니까 너무 편해. 너무 좋아.
때리고
들이 때리는 게 없어.
어, 애들이 너무 상식적이야.
애들끼리 서로. 중학교 때 시절은 진짜 내가 제일 정상, 얘 미친놈, 얘는 진짜 파이터.
꼴보기 싫어. 어우.
너는 나 같은 약자의 마음을 몰라. 너는 상위 포식자였잖아.
개소리야. 뭐 개... 상위 포시야 다른 애들이었지.
너를 누가 건드려 임마.
상위 포식자는 몰라.
아, 난 내가 왜 상위 포식자야?
얘는 지금 웃, 지금 웃으면서 얘기하잖아? 나같이 밥이나 얘 같은 X밥은 항상 애들 눈치 보면서 다녔어 이렇게.
그니까 씨. 오늘은 또 어떻게 하루를 버텨야 되나 이러고
개소리야 이거는 진짜.
<laughs> 맞아 맞아.
씨.
우와.
그리고 비싼 물건 들고 가면 안 돼. 나 피에스피 들고 갔다가 하루 종일 뺏겼어. 나 내가 피에스피 들고 가서 하고 싶었는데 걔가 뺏어가가지고 하루 종일 하니까 눈치 딱 보면은 얘도 나 이제 좀 측은한지 한 오 교시쯤에 주더라. 오 교시쯤에.
그게 우정이지.
근데 또 보통 힘들다고 말을 안 하지 않아?
즐거웠던 거지.
뭘 즐거워.
뭐가 즐거워 새끼야.
지나고 나니까 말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건데 그때 당시에 지옥이었어 진짜. 진짜 자존심 상하는데 내가 X밥인 거야. 너무 그 인지 부조화가 오는 거야. 너무 똑같은 거야. 그렇게 이, 삼 년을 보냈어. 근데
야도 이거 처음 들어봤어. 얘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거든. 얘가 중요한 건 꺾여 있었는데 구십 도로?
꺾이지 않는 마음이 아니야. 이, 삼 학년 때 다 꺾였어. 이 너네랑은 친구니까 그냥 만났을 때 그냥 하하호호 한 거지.
그런 느낌 없었는데.
반에 들어가면 바로 찐따 우리끼리 같이 있으면 에이 하면서 피에스피 하면서 그냥 너네는 그 사실을 모르는 상태로 내가 이제 고등학교 진학을 해서 다 만나니까 이제 너무 자연스러운 거지. 내가 고등학교 때부터 너 폈으니까 나의 그 찐따 같은 지옥 같은 시절을 못 봤어 너네는.
처맞는 건 쳐맞았지 나도.
우리 때는 그건 남자들끼리 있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거는.
근데 내가 처맞은 게 특별한 게 아닌 게 반에서 사십 명이 있잖아. 한 이십 명은 처맞았어. 이 년 동안 처맞으니까 아, 나 이제 얘네한테 물리면 안 되겠다 하면서 이게 알아서 내가 져버리는 거야. 내가 근데 지금 이 정신머리로 그대로 돌아간다? 바로 눈치 싹싹 보면서 스네이크 쳐맞아.
<laughs> 그때와 다르다. 그때와 다르다.
그때랑 다르지. 이제 눈치껏 딱 행동하지 그냥.
<laughs> 어느 정도 너는 네임드가 있는 상황이었어.
뭘 네임드야. 그냥 개찐따 개꿀찐따.
그치, 네임드지.
네임드였어. 그리고 큰 싸움들이 많았잖아. 그 모두가 지켜보는 상황에서 그 싸움을 했고 하니까 일 반에 누구, 이 반에 누구 이렇게 이름 대면 나오는 이름이었어 엄청은.
그래서 더 쳐맞은 거야. 이 새끼야 깝친다고.
원래 싸움 할 때 그 밑에 있는 사람부터 밟고 올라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싸움을 계속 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네가 이름이 있었기 때문에. 중딩인데라는 것보다 나는 그냥 저거 싸우고 나서 저 깽값이나 돈을 이제 부모가 지어야 된다는 그게 더 컸었어.
깽값 안 줘도 돼.
중학교 때부터
어. 그래서 주먹을 못 썼어 나는. 근데 이 친구는 내가 주먹을 했지만 친근함에 무사였지. 조금의 아픔이 있었지만. 성훈이 그래서 지금 몸 탄탄해진 거 봐. 우리가 그 고기 다지듯이 때려대니까
근데 매집이라는 게 생기긴 하더라고.
생길 수밖에 없지. 주영이가 고등학교 때 좀 맞으니까 이제 그때는 때리지 말라 하더라고.
말을 했어.
어, 말했어. 아프다고.
안 맞다 맞으니까 또 아프더라고.
<laughs> 영어 하듯이 꾸준히 처맞고 말해야 돼.
그러니까 철근강이랑 같아. 그냥 이제 항상 이제 단련을 해야 되는데 왜냐면
식었어. 고등학교 때는 그거 바짝 당겼잖아 핏을.
얘는 과하게 줄였고
주원이는 거의 양아치마냥 줄었어. 머리가 갑자기 막 요, 요, 요렇게 커가지고 중학교 때 못했던 양아치 짓을 고등학교 시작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아 이제 얘가 또라이가 아닌데 우리가 자꾸 너한테 사이코 사이코 하니까 압박감에 밀려서 억지로 또라이 짓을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진짜 미쳐버린 케이스.
사실 얘 우리가 낳았어. 얘 우리가 만든 거야.
우리가 만들었지.
우리가 만든 거야.
우리가 만든 거야. 걸작품이지 이 정도면.
야, 너 우리가 만든 거야, 인마. 우리가 창조주야, 너.
욕을 해도 아프다 이거.
잘해줬지 우리가. 애들이 얘를 때릴 수가 없지.
애들도
우리가 때리고 있는데 어떻게 때리노? 아무도 못 건드리는 거야.
이미 이미 자리 다쳤어요.
어, 어, 자리요, 자리요.
저리 가세요. 자리 풀이에요.
어, 자리요, 어, 자리요.
풀방이.
얘는 특유의 그 독기가 있었어.
맞아.
어, 독했어 얘는.
약간 건들면 안 될 것 같다는 어, 뭔가 있어.
어, 그 아우라가 굉장히 큰 애야. 어.
뭔가 있어. 남들은 뭔가 세 보인다 이런데 얘는 뭔가 좀 달랐어.
그러니까 착한 놈, 이상한 놈, 나쁜 놈인데 이상한 놈의 그 아우라가 있다. 건들면 안 된다. 광기가 있어, 광기가. 어.
어디가 또 가?
어, 난 또 가.
저런 스타일이 있어. 쥐꼬리만한 망광이 있어가지고.
방금만 쥐꼬리망인 거 알지?
그건 알지. 주원이가 참 듬직한 친구거든. 내가 정보 줬다. 네가 알려달라 해서. 이섭이가 그런데 관심이 많아. 진짜 모든 만화에서 나오는 흑막이 흑막이 얘라니까. 흑막이 흑막이.
여기 앞에 가서 하이볼 마셔도 돼?
네.
주원아 가도 돼?
가.
토리 도노야?
도리도노야.
토리도노야?
도리도노야.
느낌 좋은데?
순한 맛, 진한 맛 나눠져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먹을래? 저 국물이요. 오케이. 넌 국물 먹고 싶고. 나는 메뉴는 상관없어. 나 그냥 하이볼만 먹으면 되거든.
둘이 골라봐요.
너네 먹고 싶은 거 먹어.
이 침묵은 모두를 굉장히
<laughs> 뭐야 뭐야. 아 너네 뭐 원하는
어쩌라고?
이서 너도
원하는 게 없어? 아,
타? 손가락이 탄다고 뚝배기를 안 타. 주원이 피부도 타지도 않았는데. 주원이도 그렇고 뭐 너희들도 그 나이쯤 되면 주변에서 그런 얘기 많이 들을 텐데 넌 있으니까 뭐 결혼해라 뭐 해라 저 해라.
아, 나도 많이 듣지.
나는 결혼 안 하냐고 계속 물어봐. 나 그래가지고 아, 돈 없어서 안 한다고. <laughs> 난 처음에는 부담스럽지 않았다?
내가 지금은
이번 연도에 계속 듣는 거야. 그래서 뭔가 점점 더 부담감이 오는 거야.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난 돈만 있으면 하는데.
하는데 돈이라는 게 갑자기 어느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니까 돈을 제외하고 생각했을 때 뭔가 확실한 뭔가 결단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도. 그러니까 쉽지 않지 사실.
아, 나는 막 결혼식도 막 복잡하고 친척들 거기 가는 것도 부담스럽고 스펙들이 다 장난 아닌 거야.
힘든 길이 보인다.
가서 막 기, 기빨릴 거 아니야. 년 길게 만나겠다.
남자 같지도 않은 애를 <laughs> 왜 만나냐 막 이런 식으로.
주원이 좀 맛이 고르고 여자.
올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
환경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람 새끼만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야, 행운아, 니 뭐 먹을 거야?
나 블랑.
나도 그럼 블랑 먹을까 그냥?
이게 제일 맛있긴 하더라. 와, 바로 도전하네.
아니, 집에 많아가지고.
진짜 오징어 땅콩, 아 이거 말해. 맛동산 시켜?
새우깡?
아니 저 새끼는 아저씨도 아니고 이제 할아버지가 다 됐어.
아, 그, 아니, 새우깡 여기 있는데 왜 새우깡 못 찾노? 저 새끼 인상 터진 거 보소.
아니 없어 없어.
너는 못 먹는 매운 새우깡 시킬 거야 이 새끼야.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번엔 되지 않을까? 어? 가다가 멈추는 거 아니야?
아
나 옷, 옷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행운이 때문이라니까.
잠깐만, 이게 우리가 평균 팔십이라고 치자.
어.
세 명.
엘리베이터 이 쇳덩이 무게도 잡는 거야 하고.
그래?
어 그러니까 사백오십이지. 야 우리가 한 명당 백 킬로그램 넘겠냐 그러면?
아니, 행운이가 백오십이. <laughs>
<laughs> 아! 이씨 행운이가 백오십이 잘하고 있는데. 야 물 얼었는데? 이거 물 못 먹게 하려고 일부러 얼려놨나 본데? 인증! 아 인증. 아니 행운아, 예. 무게 좀 줄여.
뭐?
아니야.
조심히 돌아가.
갈 거야?
어. 아니 전화 계속 와가지고 지금도 내 마음이 불안해.
아 그래?
지금 계속 진동 울리는 게.
빨리 가, 빨리 가. 다음에 봅시다.
나중에 바이.
음. 뭐야 벌써 두 시야?
야 맥주 사온 거나 까자. 갖고 와.
와, 보여줘 한번?
야. 아!
외식 보여줘?
왜 이렇게 쪄가지고 진짜. 아 잠깐만.
보여줘 한번?
그래서 뭐 어떻게 할 수 있...
됐네. 에이치디엠아이 쓰리 아니야.
들어가지 돼. 뜸 뜸 뜸 누구냐 이거?
옛날 봉사활동 갔을 때가 아니가.
나냐? 와 권조현 저때 저랬는데 이 새끼 이제 괴물이 돼버렸네.
아 근데 주원이 진짜 X 어리다.
해맑은 거 봐, 꼴 밟은 거.
완도전.
얘 왜 이래 표정?
이때
와 저땐 저 머리가 유행했었어. 아 너야 너네 어머니 젊은 거 봐.
아 그냥 인정.
그게 더 어이없어. 너네 어머니 젊은 게. 아니 어머니 갖고 다닌 게 아니라 이 새끼 탈루를 하려고.
게임하는 거야? 던파네.
잘 자시게나.
고생했다.
네.
나 진짜 살고 싶어.
나 일단 갈게. 그래. 바이. 승훈이는 그렇게 갔고 나는 화장실에서 자야겠어. 아, 이게 뭐야. 코골이를 피해서 들어왔고 내일 뵙겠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화장실을 잘 생각을 사람이 어떻게 화장실을 갈 생각을 하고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소공.
이 새끼는 왜 집으로 도망갔어?
걔는 일하잖아.
야, 다 간 줄 알았지 당연히.
나도 도망간 줄 알았어?
내가 불 안 켜고 만약에 발, 그냥 들어갔다 생각해봐. 얼마나 무서워.
야, 근데 심하긴 하더라.
기마개 가져가 했잖아.
기마개로 안 돼.
그래도 너희들한테 시간을 줬잖아. 빨리 자라고.
뭘 줘 시간을 임마. 넌 해골 눕히자마자 한 삼 분 오 분 만에 탱크가 오더만.
한 시 안에 가야 돼가지고 얼굴만 본다 했었어 엄마한테. 근데 간만에 재밌었다. 사진도 재밌긴 했어. 크기가 크니까 볼만하네. 인섭이 전화 존나 웃겼네. 부재중 삼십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내가 도망을 가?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아유, 먼저 갑니다. 다음에 또 봐요.
어.
조심히 운전하고.
어, 나 들어가 연락할게.
바잉.
음. 아, 다 가고 나만 남았네. 아유. 열한 시에 깨워. 아침이 별로 안 춥네. 이야, 부천역 감회가 새롭구만. 아무튼 이번 휴가 재밌게 보냈고 이제 다시 양주로 가야 돼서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니까 좋네. 부천도 오고. 그러면 다음에 또 어떤 영상으로 볼지 모르겠지만 그때 보겠습니다. 바이.